안녕하세요. 뽕브라질의 뽕모세입니다.
라뮤예요? 예?
뭔가 좀 바뀌었어 근데 라면.
아, 아까 머리 안 빗고 나왔어.
아, 난 머리 자른 거 아니냐고 이렇게 얘기하려고 했는데, 아, 머리를 안 빗고 나왔어.
아, 안 빗고 나와서.
근데 우리 너무 썰렁하다, 우리 둘만 있으니까.
어, 그니까.
우리 멤버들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북적북적했는데.
게스트도 없고. 젠장. 그래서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laughs> 어, 아주 간단하게 오늘 어, 먹방인데 그래도 또 여기 디저트 같은 게 어떤 음식이 있나 해서 저희가 또 여기를 찾아봤습니다.
음, 그, 홍대에서 아싸이 가게를 봤어요.
홍대 아싸이 가게요.
네.
한국에서.
네.
한국에도 아싸이 가게가 있었나?
그게 이제 수입돼서 파는 데도 있긴 있더라고요.
아, 아, 아. 브라질에서 이렇게 수입돼가지고 파는 거구나.
예, 예, 예. 브라질 메이커였고, 기억은 안 나는데,
음. 네, 한국에서 요즘에는 가루로 많이 또 이렇게 요거트에 많이 타 드시는데, 네.
어, 이게 약간 건강식. 응, 근데 약간 좀 박카스 같은 느낌이랄까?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이렇게 힘나게 할 때, 운동하기 전에 가볍게 이제 배를 채울 때 너무너무 좋은 거야.
음. 아, 그 맞아요, 맞아요.
응. 먹는 방법도 여러 가지 있어요.
네네네.
주스처럼 먹는 것도 있고, 아이스크림처럼 퍼먹는 것도 있고, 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한국 분들은 거의 대부분 가루로만 알고 계신데, 그러니까 오늘 저희가 그래서 새로운 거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또 이 가게를 찾았습니다.
그쵸. 응. 아싸이는 어떤 과일이죠? 아세요?
아사히가 솔직히 제가 어떤 과일인지 정확하게 몰라요. 근데 아마존에서 나는데 이게 어떤 조그만 열매 같은 거예요.
음, 그쵸.
근데 이거를 아사히만 또 먹으면 이 맛이 안 나서 과라나라는 또 열매에서 액을 빼서 이거랑 같이 섞어서 해서 좀 달짝지근하면서 또 좀 이렇게, 예, 입맛에 맞게 만든 이게 좀 하나의 건강식품일 수 있어요.
음, 그쵸, 그쵸, 그쵸. 예. 어.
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오, 맛있겠다. 어, 여기 안에 이제 들어있는 게, 어, 파인애플, 딸기, 그리고 망고.
음, 파인애플, 딸기, 그 다음에 망고.
요 위에 있는 건 이거 뭐라 그러죠?
이걸 그라놀라라 그러는데, 아, 아 그래요, 이런 게?
그쵸. 한국에도 좀 있긴 있어요. 네, 있긴 있어요.
어, 기대.
요거를 이제 두 가지를 고를 수 있어. 꿀에 발라 먹을래? 연유에 발라 먹을래?
아, 연유라 그러는구나, 한국말로.
이거고. 네. Leite condensado.
레지 생각.
네. 그리고 이제 사이드로 브라질 <laughs> 스타일의 빵을 시켰어요. 이게 소고기예요, 소고기? 빵에 이렇게 소고기랑 이게 어 토마토. 요거는 제일 유명한 pão de queijo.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뻥, 뻥.
어, 슬러시. 아싸이
여기서는 아싸이 주스라고 하는데 한국말로 하자면 아싸이 슬러시.
슬러시라 그래요. 네.
네.
자, 그러면은 네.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브라질은 꿀이 유명합니다.
아, 맞아, 맞아.
가격도 싸고.
음. 아니, 이게 그리고 브라질 꿀이 맛있어.
음.
맛있어. 자, 어디 한번. 어우. 음. 어, 달아. 야, 꿀 너무 달아.
자, 이번에는 연유를
맛있다. 와.
음.
음.
먹고 싶죠?
음.
음,
뭐 하는 거야? 이게 근데 그, 그, 아플 때 그 두통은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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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하는 거 있어.
근데 차가우면서 뭔가 되게 마비되는, 마비되는 것 같은 느낌. 뭐 그런 거 있잖아. 가지고요.
요렇게 이가 시릴 때 많이 먹는 이게 빵이 있어요. 그건 아니고 브라질 모닝빵이고요.
모닝빵. 네, 치즈빵.
치즈빵이에요. 네. 요거 한번 보세요. 안에 딴 게 뭐 딱히 들어가 있진 않아요. 이 자체가
<laughs> 되게 기대하면서 열었는데.
치즈빵이에요. 치즈랑 같이 섞인 빵인데
어. 음.
약간 떡 같지 않아요?
음.
음.
떡 비스무리해.
찹쌀? 음.
근데 이게 또 여러 방식이 있는데, 이 집은 또 스타일이 좀 떡 같은 스타일.
네.
또 어떤 집들은 좀 빵 같은 스타일도 있고, 음.
어, 어. 바삭한 집도 있고.
치즈를 좀 더 많이 넣는 집도 있고, 또 좀 덜 넣는 집도 있고. 근데 뻥집게는, 뻥집게주는 대부분 다 치즈가 들어갑니다.
음.
맛있잖아요.
깨이주가 치즈래요.
음, queijo가 치즈. 뻥이 빵.
요거는 한국에서는 흔히 없는 빵이에요. 왜냐면은 사실 막 피자빵 요런 건 있는데 이렇게 소고기가 들어간 빵들은 한국에서 보기 힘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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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분, 근데 이 나라 이거 피자집은 거의 다 이거 있어요. 피자집.
피자집뿐만이 아니라 그냥 동네에서도 많이 파는 이런 빵인데 아침에 약간 breakfast로 많이 먹어요.
맞아, 맞아, 맞아. 음.
간단하게 먹고 이제 커피 한 잔 싹 하고 출근하는 그런 빵인데 안에 보면은 양파 있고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소고기 있고 그리고 토마토 있고 아마 딱히 양념은 한 거 없이 그냥 올리브유에 소금 정도 뿌렸을 거예요.
음.
후추 뭐, 어, 뭐 딱히 무슨 음, 그런 건 없고 요거를 이렇게 떨어뜨려요.
그치, 그치. 이 나라, 이 나라 음식이 대부분 그런 걸로 이렇게.
한국 빵은 단 게 많은데 브라질 빵은 짠 게 많아요.
음, 그래서 salgado라 그래요.
음, 음, 음. 그냥 다 먹지. <laughs> 싹 맛있죠?
괜찮다.
음, 맛있어, 맛있어.
어, 밑에 치즈, 얘는 치즈 넣은 것 같아요, 여기.
어,
빵 밑에. 치즈 넣었어, 치즈. 기본 에스피아보다 이게 좀 더 완벽해. 그러니까. 왜냐면 밑에 치즈도 넣고, 솔직히 토마토하고 그 양파를 이렇게 잘게 썰어 넣는 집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음.
대부분 그냥 고기만 얹어 놓지.
근데 좀
그리고 소금하고 아까 말한, 라미가 말한 소금하고 올리브유로 그냥 간을 대충 해가지고 빵에다 하거든요.
올리브. 음. 근데 저기 안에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 직접 만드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받는 거일 수도 있어.
어.
아니면 냉- 냉동이거나.
그치, 그치, 그치.
음.
음. 근데, 어, 이거 <coughs> 빵 위에 치즈 올려놓은 건 맛있다.
음.
고기 밑에 이렇게 치즈가 있는 거. 색다른 맛이네.
짜오.
짜오.